음. 자, 여러분들. 자, 적팀에 제키엘이 있고요. 루이스 있고 티엔이 있습니다. 티엔, 제키엘은 뭐 그냥 뻔합니다. 그냥 뻔하고요. 제 캐럴 헬레나. 일단 캐럴, 난 캐럴 별로 안 좋아해요. 얘가 장판도 있는데 그냥 세. 그냥 딜이 세요, 일단. 근데 얘가 약하다고 하는데는 뭐가 약한지 모르겠어. 존나 센데. 이거 루이스. 하, 루이스 힘들지. 하지만 메트로폴리스입니다. 메트로폴리스면 루이스 꽤 할만해요. 그리고 나를 상대할 줄 모르는 루이스면요, 꽤 할만합니다. 하지만 여전히 조심은 해야겠죠. 그래도 팔 점 육 매칭인데. 위로 못 올라가겠는데 누구 있어? 없네? 아무도 없어. 아, 타로 죽으면 안 되는데. 한번 풀어봐야겠다. 제케로네? 빼야겠다. 제케로거든요? 뺄 수 있어, 이게. 와, 뒤로 바로 가네? 내가 있을 줄 알고. 시키. 근데 어쩌냐? 나 한 번 더 가는데. 있다. 있네? 아, 이거 막아야 되는데. 와, 이게 딱 걸리네? 죽었다, 이거. 못 살아, 못 살아. 그냥 죽는 게 나아. 아, 뭐지? 저격인가? 방풀인가? 이건 살짝 방풀 의심해도 되거든? 근데 잘 막네. 만약 방풀 아닌데 이렇게 막았다. 잘 막는 거예요. 예, 가는 거 조심해야겠다. 현재까지는 서로 삐등삐등 하거든? 스프린트 있으니까 아직 한번 달려가 봅시다. 근데 저 피터 죽었다. 어, 되나? 제킬 저기 있고. 괜찮아, 이거 그냥 가면 돼. 어?
무엄한가? 인도하소서.
아직까진 의심 단계. 의심. 그냥 의심. 그냥 잘 막, 막는 거면 이 정도 할 수 있어요. 잘 막는 거면. 그러니까 방풀 수준으로 잘 막는다는 의미일 수도 있죠. 하지만 제가 좀 뻔하게 간 것도 있어요, 확실하게. 이거 일단 빨리 부숴야겠다. 아, 여기다 궁 쓰고 싶진 않은데. 됐다. 이거 부수고 일 번 바로 가자. 되거든? 이거 돼, 돼, 돼. 아, 야! 좋됐다. 아! 죽었다, 이거. 아, 씨. 아, 이걸 몸으로 막네? 이게 조유의 단점. 그래서 한 번, 한 번, 한 번 기방해, 한 번 기방해. 괜찮아. 근데, 나 옛날 신조가 그거였어. 방풀 해도 되니까, 밴만 하지 말라, 이거였거든? 그러니까 알고도 못 막는 닥터였어, 내 옛날 컨셉이. 근데 아직까지는 뚫을만해. 아, 일 번 부수는 건데, 이거.
날 화나게 하지 마요.
내가 방풀 의심이긴 한데, 정확, 확증은 아니에요. 지금. 이거 안에 있을 거거든? 안 갑니다. 일 번 타워 쪽으로 가는 게 낫겠어요. 잡았다, 잡았다. 제킬 저기 있고. 가면 바로 왼쪽 가서 제킬 제가 빼내면 되거든요. 그럼 일 번 타워 어차피 부서지게 돼 있어.
다 부숴버리면 재밌을까?
내가 일부러 보일 겁니다, 이거. 이렇게. 보이면요, 이쪽으로 아, 막으러 오거든요. 그럼 일 번 타워 부술 수 있죠. 일단 부순 겁니다, 그럼. 됐고, 부쉈고. 지금 테러 속도가 좀 느리죠? 돈 모아서 그냥 수호타워로 박살 낼게요. 그래야 돼, 지금. 속력이 조금 느려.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아요. 제킬 저기 있고. Trooper 우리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제킬 여기 있죠? 안 막아? 야, 그거 안 막으면 안 되는데. 수호타워 바로 조지러 갑시다. 어째 우리 팀 저 죽었어. 못 살려.
버프 한 대 더. 살 수 있거든? 살았다. 한 번 더 가서 확실하게 부수자. 루이스 나오네? 빼자. 루이스 빼내야 돼. 루이스 왔죠? 뺍시다. 이러면 죽는다. 아, 죽었어. 어그로는 끌 만큼 끌었거든? 두 명 끌었고 일단 끌 수 있을 만큼 다 끌어봤어요. 수호타워 박살 낼 수 있었는데 아깝다. 사 번 타워나 수호타워 또 박살 내러 가야겠다. 신발 찍어야 되는데 막아라! 이거 막을 수 있다! 이거 아, 저렇게 꽁으로 주면 안 되는데?
아파, 아프다고!
루이스가 기방하러 오거든? 못 가 이러면. 아, 건물 꽁으로 줬네. 이번 타워 지켜서 이득을 좀 챙깁시다.
재밌었어?
다 부숴버려.
다 부숴버리면
아, 씨발.
꼭꼭 숨어라.
제킬 하나. 근데 제킬 저기 있고. 살면은 다 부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찍었습니다. 레벨이 뭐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고.
힘을 보태주십시오.
어, 물었다. 저러면 이거 죽었죠, 쟤는? 루이스만 나만 조심하면 되는데 루이스 저기 있고. 살리려면 내가 일로 가야 되거든. 오케이, 확인. 오는 거 확인.
날 화나게 하지 마요.
괜찮아. shard 피했어. 막을 수 있어. 뺐고 이제 나도 빠지면 되거든요. 컷. 아, 이런 아픈데. Help. 빼자. 오른, 왼쪽 돌아가서 한 번 더 부수고 죽으면 되겠는데. 지금 죽어야 돼, 죽을 거면. 아니면 죽지 말든가. 아, 회복부터 해야겠다. 나 버거 빨리 빨아야 돼. 피가 너무 없다. 됐다. 그래도 잘 부쉈네. 십 분 동안. 이제 뭐 한타 하거나 그러면 될 것 같거든? 왼쪽은 그냥 저거 부순 거고. 아, 저 도망갈 때 근다 쓰려고요. 근다 쿨이 너무, 아, 근다 지속시간이 너무 짧아서. 아, 이거 함부로 가기 약간 무서운데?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재밌었어?
두 명 땄다.
훌륭하구나.
이러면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이거 핑 흩어지면 안 되거든?
아파!
된다, 된다. 어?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